원간섭기 불교계의 변화와 성리학의 불교 비판에 대한 대응. 이번 수업을 마치면 여러분들은 원간섭기라는 정치적 변화 속의 불교계 모습을 설명할 수 있으며 성리학으로 지배이념이 변하는 과도기적 상황 속에서 불교계의 대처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조선의 불교계 양상을 고려시대와 연결시켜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차시는 소위 원간섭기라고 하는 시기의 불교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징기스칸에 의해 통일된 몽고족의 침략은 세계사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고려도 그 영향을 받았고요. 바로 몽고의 침략, 그리고 몽고와 화친을 맺은 후 정치적 간섭을 받게 되는 소위 원간섭기라고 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되고요. 그러한 정치적인 변화 속에서 불교계도 함께 격동을 맞이하게 됩니다. 고려는 원간섭기 이후 무신정권부터 고려 정기의 융성과 발전이 후기에 들어와서 많은 폐단들이 생겨나게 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어, 무신정권기 그리고 원간섭기 이후 생겨났던 고려의 이런 축적된 문제를 고려가 해결하지 못하게 되면서 결국 고려라고 하는 나라가 아, 없어지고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로 어, 새롭게 변하게 될 거고요. 조선은 어, 성리학을 지배 이념으로 채택하게 되면서 고, 고려의 어떤 그 발전된 불교가 어, 축소되는 어, 큰 변화를 겪게 되는 계기가 될 겁니다. 조선의 지배 이데올로기로 제시된 성리학은 이단 배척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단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불교라고 생각하고 불교에 대한 비판들을 계속할 겁니다.
본 수업에 앞서 다음 제시되는 문제를 보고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고려 이후 건국되는 조선의 지배 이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성리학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원과 교류가 많았던 시대에 유행한 것으로 선종 승려를 중심으로 원나라 임제종 계열의 인물들에게 인가를 받는 것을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이 번인가입니다.
고려는 몽고의 침략을 받고 몽고의 침략을 받던 최씨 정권이 몰락한 후 원가의 화친이라고 하는 정치적인 변화를 크게 갖게 됩니다. 앞서서도 언급했다시피 최씨 정권 하에서 어, 최씨 정권과 밀접한 관련을 맺고 몽고의 침략을 앞장서 막는 불교 의례들을 주도했던 수선사가 일시 약화되게 되었다면 원가의 화친 속에서 그 수선사를 대신해서 일연이라고 하는 승려와 그 불교 세력이 새롭게 등장하게 될 거고요. 본격적으로 원간섭기가 시작되게 되면서 원과 관련된 불교 세력들이 부활하게 되면서 고려시대 때 유행했던 모든 불교 세력들이 이때 여러 가지 모습들을 드러내게 될 겁니다. 우선 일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일연은 선종 가지산문 출신의 승려입니다. 앞서서 선종을 아홉 개의 세력으로 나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수선사는 사굴산문에서 만들어졌다면 일연은 가지산문 승려이기 때문에 계보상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간섭기 초기에 수선사의 일시적 퇴거에 힘입어서 일연이 중앙정계에서 활동을 하게 되고요. 바로 천이백육십일 년에 선월사의 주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선월사를 선원사의 다른 이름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바로 수선사가 너무 멀리 있어서 수도에 수선사를 대신하는 선원사를 만들었는데 그 선원사에 가지산문 출신의 일연이 들어갔다는 거죠. 일연은 이 선원사에, 선월사에서 주석하게 되면서 자신이 진우를 멀리 계승했다. 직접 제자는 아니지만 학문적으로 계승하고 있어 라고 천명하면서 수선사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세력을 흡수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천이백팔십일 년에 불일결사라고 하는 일연에 의해서 만들어진 결사에 당시 국왕이 참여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어, 당시 일연과 일연의 가지산문 세력이 중앙정계에서 수선사를 대신해서 주된 활동을 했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본격적으로 원간섭기가 시작되게 되면서 기존에 존재했던 불교 세력들이 각자의 방법대로 새롭게 부흥하기 시작하는데요. 어, 화엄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무신정권기 같은 경우 앞서서 수선사, 백련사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요. 교정 이래의, 정기 이래의 교정 세력들도 일정 정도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제조대장경의 간행에서도 얘기했다시피 그 제조대장경의 교정 담당자였던 수기가 흥왕사 소속이었던 것에서 이 수기가 화엄업 소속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바로 제조대장경의 간행과정 쪽에서 화엄업 승려들의 어떤 주도적인 활동을 확인할 수 있고 화엄업의 부흥에도 영향을 주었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당시 고려 말기까지 후기 말기에 남겨져 있는 개인 문집들에서 그 관료들과 교류했던 화엄종의 승려들의 존재를 통해서 이 당시 화엄업 세력들이 정기만큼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중앙정계에서 활동하고 있구나를 볼 수 있고요. 유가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마침 원나라에서 사경승을 요청하게 됩니다. 사경이라고 한 건 불경을 베끼는 겁니다. 우리가 교, 대장경에서 얘기했다시피 목판본으로 만들어서 인쇄를 하기도 하지만요. 또 공덕의 일환으로 좋은 종이에다가 또는 비단 같은 데다가 금과 은으로 경전을 베끼는 행위들이 유행을 했습니다. 이것을 사경이라고 하는데요. 원에서 이런 사경이 유행하면서 고려에 뛰어난 사경 능력을 가진 승려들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사경승들을 요청하게 됩니다. 근데 바로 이런 사경승들이 유가 소속의 승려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혜영이라고 하는 승려가 사경승 백 명을 이끌고 원나라에 가서 활동을 하고 또 귀국을 하게 되고요. 그러한 업적을 통해서 국사로 임명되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원가의 관계 속에서 유가업도 다시 중앙정계에서 활동을 하게 되고요. 역시 고려 말의 정치가였던 이색과 교류했던 자은종사 종림이라고 하는 승려. 자은종이라고 하는 단어는 중국에서 유가업을 가리키는 용어인데 고려 후기에 이런 자은종이라고 하는 단어가 원가의 관계 속에서 반복적으로 고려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업 승려들이 꽤 유행을 했구나를 알 수 있고요. 심지어 고려 전기까지도 자은종이라고 하는 단어들이 실록에 거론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자은종 세력들이 원간섭기 때 일정 정도 세력을 복구하고 조선 전기까지도 유지되었구나를 알 수 있죠. 백련사 같은 경우는 원간섭기 때 수도에다가 분원 모련사를 창건하게 됩니다. 앞서 수선사 같은 경우 원, 원의 침략을 받던 최씨 정권 때 강화도에 선원사라고 하는 절을 창건했다고 했는데요. 백련사는 충렬왕 때, 원간섭기 초기 국왕인 충렬왕 때 묘련사라고 하는 분원이 수도에 창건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묘련사에서는 당시 충렬왕의 장인이었던 고려 국왕이 원 황제의 딸과 결혼하게 되면서 당시 원 황제가 고려 국왕의 장인이 되는데요.
그 원황제를 위해서 축수, 원황제의 장수와 복을 기리는 법회들을 묘련사에서 하게 되면서 역시 친원적인 사원으로 분류되게 되고 원과의 관계 속에서 성장하게 됩니다. 또 묘련사 같은 경우 충렬왕과 그 아내 제국대장공주, 원공주가 죽은 후 그들의 진전사원이 되게 되면서 지속적으로 묘련사는 중앙정계에서 중앙 사, 주요한 사찰로 언급이 될 겁니다. 또 이러한 묘련사 소속의 경이라든가 정호라고 하는 승려들이 이후 국사로 임명되고 있기도 하고요. 당시 또 명문가의 자제가 이런 백련사로 출가해서 활동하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어, 이 백련사도 역시 고려 후기 무신정권 이래 계속 발전하고 있고 중앙정계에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구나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수선사도 복구할 겁니다. 앞서서도 언급했다시피 에, 초기, 원 간섭기 초기 몽고 침략기 때 몽고의 침략에 저항하는 주체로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수선사가 일시 퇴거했다라고도 얘기했는데요. 충지가 속궁되었던 송광사의 수선사의 토지를 돌려달라고 하는 글을 원황제에게 올린 것을 계기로 중앙정계와 다시 연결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수선사의 십 대 사주였던 만왕이 충선왕에게 존경을 받고 또 이후에 왕사국사로 추중되는 모습도 있고요. 또 충혜왕과 공민왕의 왕사로 임명되는 복구라고 하는 또 수선사 계열의 승려들의 존재를 통해서 일시 쇠퇴했던 수선사도 다시 중앙에서 영향력을 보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원간섭기에는 고려전기 이래의 대부분의 불교 세력들이 부흥해서 다양하게 활동을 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원과의 관계 속에서 새로운 어떤 유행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것을 입원인가라고 합니다. 원나라로 들어가서 인가, 깨달음을 얻었다라는 것을 확인받고 돌아온다는 거죠. 앞서 어, 고려 초의 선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선종 승려들은 마음의 수행을 통해서 스스로 깨달음을 얻고 그 깨달음이 올바른가를 돌아다니면서 스승급의 승려들을 만나서 확인하는 모습들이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선종 승려들이 중국으로 당시 원나라로 들어가서 원나라 임제종 계열의 승려들에게 인가를 받는 것이 유행을 했고 그 인가를 통해서 원과 고려에서 명성을 높이는 방법이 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보우나 혜근이라고 하는 승려들도 원나라에 가서 인가를 받고 있고 그 이번 인가를 통해서 고려에서 위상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보우와 혜근이라고 하는 승려들은 고려 말에 중요할 뿐만 아니라 조선 초까지 불교계를 대표하는 승려이고 이후 고려시대뿐만 아니라 조선으로 이어지는 선종의 계보에서도 굉장히 중시되는 인물인데 그들이 바로 원나라로 들어가서 인가를 받고 그 방법을 통해서 명성을 높이고 있는 모습들을 또 이 시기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번 인가가 유행하게 되면서 고려 말은 앞서서 고려전기 이래로 불교 세력들이 다양하게 계속 유지되었다라고 했지만요. 바로 이런 이번 인가의 유행 속에서 고려 말로 가게 되면서 불교가 선종으로 조금 일변화되는, 선종으로 불교 세력이 통일되는 모습들을 가지게 되고 그러한 경향들이 조선으로 이어지게 되면서 조선은 임제종 계통의 선종 승려들이 주도하게 될 겁니다. 그러한 경향은 현재 불교 조계종에까지도 영향을 또 끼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려 후기까지도 불교가 다양한 종파로 발전하고 있었고 어, 세력들을 일정 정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교의, 고려시대의 불교의 변형에 비료해서, 비례해서 세속화라고 하는 문제점들이 생겨납니다. 바로 승려들이 승정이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관료처럼 국가로부터 승계를 받고 승직을 받으면서 세속처, 세속인처럼 생활을 한다는 거죠. 명예와 이익을 추구하는 이러한 양상에 대해서 불교 내에서부터도 문제가 제기되고 있었고요. 또 승려라고 한다면 청정한 생활을 목표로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떤 자리를, 지위를 갖고자 하는 욕망을 드러낸다거나 또는 더 나아가서 사원 내에서 장사를 한다거나 또는 돈을 빌려주고 높은 이자를 받는 고리대까지 행해지는 것이 사원, 당시 사원의 모습이었고요. 이러한 불교계의 문제에 대해서 새롭게 등장한 성리학 세력들이 불교에 대한 비판을 심화하기 시작합니다. 성리학은 바로 원간섭기 때 우리나라에 전달되게 되고요. 앞서서도 얘기했다시피 성리학은 이단 배척을 굉장히 중시하고 있고 그 이단 중에 불교를 대표적으로 지향하고 있는데 그 불교가 자체 내에서 많은 문제점들을 내고 있기 때문에 바로 원간섭기 이후에 우리나라에 전래되었던 이 성리학을 믿는 사대부들이 불교를 많이 비판하게 됩니다. 더욱이 고려 말에는 이성계를 지지하던 관료들이 공양, 공양왕이라고 하는 고려의 마지막 왕의 친불교적인 행보를 저지하기 위해서 극단적인 배불론을 또 전개할 겁니다.
성리학을 이데올로기로 여겼던 조선에서도 없었던 극단적인 배불론이죠. 어떤 이야기냐? 승려를 죽여야 한다. 불교를 없애야 한다가 아니라 사원을 없애고 승려를 죽여서 불교를 완전히 이 세상에서 없애자라고 하는 극단적인 배불론까지 전개하는 양상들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에 대한 불교계의 대응은 어땠느냐? 불교계도 스스로 이러한 명예와 이익을 추구하고 청정한 생활을 하고 있지 못하는 불교계의 내부적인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고쳐나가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긴 했지만 이미 관료화되고 귀족화한 불교계의 문제들을 모두 일시에 해결하긴 힘들었고요. 아, 스스로 그래서 자정하는데 고쳐나가는데 한계를 가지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이론적으로 성리학의 이런 불교 이단으로서의 비판에 대해서 불교는 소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불교가 이 당시 성리학의 비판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에 대해서 이유들이 정확히 제시되고 있지는 않지만 조금 우리가 추정해 보자면 불교는 기본적으로 무분별성, 성리학은 나와 너라고 하는 걸 구분하고 우리 철학과 이단을 구별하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다면 불교는 그러한 구분을 별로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경향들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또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 소극적인 성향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불교의 비판에 대해서 어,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했던 것 같고요. 또는 이런 시대적인 변화의 흐름을 당연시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불교계 쪽에서는 성리학의 이러한 불교의 비판에 대해서 적극적인 대응을 하고 있지 못하고요. 겨우 내놓는 것들이 어떤 거냐? 유불일치설. 앞서 해심 단계에서부터 나왔다시피 유교의 가르침과 불교의 가르침을 불교 쪽, 유교 쪽에선 다르다라고 얘기하지만 결국 인간을 생각하는 면모에서는 동일하다라고 하면서 유불일치설 정도를 제시하고 있을 뿐 어, 불교는 당시 성리학의 비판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지 못했습니다. 조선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잠깐 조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요. 어, 조선은 숭유억불 정책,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억압하는 정책을 제시하게 되면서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불교가 쇠퇴했다고 하는 것이 기존 견해이긴 합니다만 요 근래에 들어와서는 조선이 불교를 처음부터 억압했던 것은 아니고 한 십오 세기 단계까지는 앞서서 얘기했던 승정체제를 일정 정도 유지하면서 다만 승정을, 승정에 들어가 있는 사원이라든가 승려를 축소함으로써 불교 세력을 좀 줄이려고 하는 정도로 개입했었다. 그러나 이제 십육 세기 들어와서 사림들이 정권을 장악하게 되면서 성리학에 입각한 교화론적 불교 정책을 지향하면서 이제 불교를 국민의 밖으로 밀어버리는 정책들을 제시했다는 식으로 근래는 좀 의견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십육 세기 들어와서 이런 사림들의 이런 교화론적 정책과 관련해서는요, 조선 전기에 만들어진 경국대전이라고 하는 책의 도승 항목, 승려가 되는 항목이 기존에는 있었는데 이제 중종 단계에 들어와서 이런 도승 항목을 폐지하게 되면서 바로 기존 십오 세기까지는 일정 정도 승정체제를 유지하려고 하는 게 국가의 의지였지만 십육 세기 들어와서는 그것을 완전히 폐지했다라고 하는 증거로 경국대전의 도승 항목의 폐지를 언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간섭기부터 조금은 조선 전기까지의 불교계의 양상을 얘기해 봤는데요. 원간섭기의 불교는 원과의 우호적인 관계 속에서 원도 불교를 믿었기 때문에 기존의 불교 세력들이 계속 유지되고 고려 전기 이래의 불교 세력들이 다시 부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원간섭기 동안 소위 이번 인가라고 하는 것들이 유행하게 되면서 불교의 주류가 변화했고 임제종, 선종 중에서도 임제종 주류로 변화했던 것 같습니다. 또 이 당시 성리학 비판에 대해서 불교계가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못하게 되면서 바로 조선의 건국과 그리고 성리학으로 국가를 통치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정치사회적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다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